여보세요.
네, 여보세요?
네, 반갑습니다, 시청자님.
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떤 고민 있으실까요?
네. 아, 예. 제가 그, 그냥, 어, 이사할 걸로 실거주로 하남의 자이 아파트하고 하남의 진모루 아파트 둘을 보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근데 거기에서 이제 어느 쪽이 더 나을지, 예, 궁금해서요.
아, 두 가지 물건 중에 고민 중이신 것 같아요.
네.
일단 하남자이 덕풍동에 있는 물건 말씀 주셨고요.
예. 네.
진모루 마을 현대 아파트 말씀 주신 것 같아요.
네네. 예, 예, 예.
일단 실거주 목적을 고민하고 계신다고 말씀 주셨는데 두 가지 중에 어떤 물건이 괜찮을지 대표 이사님과 함께 이야기 나눠볼게요.
예.
인사 나눠보세요.
예.
네, 안녕하세요.
예. 예, 안녕하세요.
네, 지금 요 방송 이거 보고 계시죠?
반갑습니다. 네. 예, 예.
지금 여기 있는 자이와 또 여기 있는 현대 요 두 가지 비교인 거 같죠?
예. 네네.
예, 이 A라는 아파트와 B라는 아파트를 비교를 하는 거는 간단합니다.
네.
두 개 아파트 중에 어느 걸 할까라는 거는 첫 번째, 누가 누가 교통이 편리하냐 안 하냐, 누가 누가 주변에, 주변에요.
네. 네.
주변에 상권이나 뭐 이런 것들이 기반시설이라고 그러는데 이런 것들이 좀 좋으냐 아니냐, 교육 여건이 어디가 좋으냐, 일자리가 어디가 좋으냐, 신축이냐 아니냐, 그 다음에 브랜드 가치가 어디 있느냐, 뭐 이러한 걸 종합해서 딱 판단하면 돼요.
네, 네. 네. 아, 예, 예.
이 종합해서 판단했었을 때 잘 모르겠다 이거를. 그러면 딱 한 가지 갖고 판단하는 방법이 있어요.
네. 네.
얘가 예를 들어서 똑같은 평수를 해서 얘 삼십 평, 얘 삼십 평대가 어느 쪽이 가격이 더 높으냐.
네. 네.
이게 좋으면은 틀림없이 가격이 더 높게 형성이 될 수밖에 없어요. 왜 이 세상 사람들이 바보가 아니니까 그렇죠.
네. 네.
그러면은 그걸 사면 아주 간단해요.
아.
그러면은 여기 하남 자이는 몇 평을 얼마로 보셨나요?
지금 삼십, 삼십이 평에 오억 이천.
예, 오억 이천 보셨고, 현대는요?
네. 현대는 육억 이천에 뭐 삼십이 평, 어, 삼십사 평.
네, 그러면 현대가 훨씬 높네요.
네네. 네네.
그럼 무조건 현대죠.
아, 예.
간단해요, 이거는. 이거는 뭘 근거로 설명, 이런 걸 근거로 해서 설명을 하지만 이런 걸 근거로 잘 모르겠거든.
음. 네.
이런 거예요. 예를 들어서 A, B 두 개의 물건이 있어.
네.
하나의 이 옷이 있어. 옷. 두 개 옷이 있어. 어느 걸 사야 될지 잘 모르겠어요.
네.
그럴 때는 일반적으로요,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비싼 옷이 좀 더 후회 안 할 확률이 높아요.
그 다음에 두 번째는 비싼 이유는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찾기 때문에 비싼 경우도 많아요.
네. 네네.
사람들이 많이 찾는 옷은 저렴할 수가 없어요.
네.
잘 팔리니까. 이해가시죠? 그래서 세상에 어떤 두 가지 선택을 할 때는 여러 가지 요건에 의해서 선택을 하지만 어떤 것들도 딱 두 개만 나누고 선택할 때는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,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것이 곧 좋은 물건이 되는 거예요.
예, 예. 네.
투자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답이 딱 나와요.
아. 네, 네, 알겠습니다.
예, 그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. 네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
네.